마더텅 이백십육 적 이십일 번입니다. 자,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남북 남극 대륙 그린란드 빙하량 당연히 줄었겠지? 그치? 주네. 어, 어 줄었네. 줄었네. 그린란드 더 줄었네. 그때 어 여기도 그래프도 좋네. 줄었다고 빙하가.
음,
자, 기역. 전체 육지 면적분의 손실된 육지 면적. 잘 봐요. 그린란드 엄청 좁아요. 근데 어? 빙하도 육지에 들어가는 거 알아요? 빙하도 육지야.
음,
빙하도 육지로 칩니다. 그래서 얘는 육지를 엄청 잃어버린 거예요. 안 그래도 좁은데 빙하 손실된 육지 면적이 더 커, 그린란드가. 그러니까 그린란드가 이게 더 크다는 거죠.
음.
오케이. 그 다음 니은 남극 대륙에서는 증가량보다 손실량이 크다. 뭐 남북 남극 대륙은 사실 어? 아, 총 누적 변화량 보면 되겠네. 줄었죠. 누적하면 누적하면 줄었죠. 그러니까 손실량이 크고. 디귿 지표면에서 태양 복사에너지 반사율. 어? 이거 말했죠. 빙하가 줄면 빙하가 원래 반사율이 좋잖아요. 그럼 반사율은
증가.
빙하 줄었어.
아, 줄었대요?
네, 줄었대요.
감소.
감소. 정답은 삼 번입니다.